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에 나오는 늙은 어부 산티아고는요, 84일 동안 망망대해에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하지만 잡은 물고기는 상어떼에게 뺏기고 결국 빈손으로 돌아오게 되죠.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고 다시 큰 꿈을 품으면서 독백을 남깁니다. 인간은 죽을 수는 있지만 결코 패배하지는 않는다. 네, 바다는요, 인류에게 새로운 도전의 영역이었고 이 문명의 정말 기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촌 원정대 별별 박물관, 제가 오늘 찾아갈 곳은요, 이 태평양을 마주하면서 커다란 꿈을 품을 수 있는 곳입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함께 떠나볼까요? 우리촌 원정대 별별 박물관, 오늘은 시원한 바다의 도시 부산을 찾았습니다. 부산 해양자연사박물관이 전하는 신비한 바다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고 하는데요. 바다의 넓이와 깊이만큼이나 정말 다양한 생물과 신비한 세상이 펼쳐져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 바다와 함께하는 신나고 색다른 체험, 바다처럼 큰 꿈을 꾸고 바다처럼 다채로운 체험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부산해양자연사박물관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해양도시답게 국내 최대 해양 전문 박물관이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여행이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박물관 관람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부산 해양자연사박물관을 쭉 둘러보니까요, 이 화석부터 살아있는 생물들까지 정말 여러 종류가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간략하게 이 박물관 소개도 좀 부탁드리고요. 또 어떤 종류가 전시되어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 해양자연사 박물관은 개관 17년 차를 맞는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해양자연사 전문 박물관입니다. 세계 100여 개국의 희귀종, 대형종과 한국 특산종 등 해양생물을 중심으로 한 해양자연사적 자료를 25,000여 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소장품의 상당수는 전시 가치나 희귀성 측면에서 국제적 수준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해양수도 부산에 연간 30만 명이 찾는 해양수도 부산의 대표적인 박물관입니다.
이 해양자연사박물관에 도착하시면 제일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 뒤로 보이는 살아있는 생물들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곳이 그렇게 인기가 대단하다고 하네요. 박물관에 들어서면 신기한 물고기들이 가장 먼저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와, 정말 아이들이 북적북적대죠?
뭘 그렇게 열심히 쓰냐?
근데 정말 학생들이 한참 동안 자리를 뜨지 않고 뭔가 열심히 적고 있더라고요. 학생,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학교 숙제하고 있어요.
이게 학교 숙제예요?
네,
<laughs> 이게 물고기라고 그린 것 같은데 이게 물고기래요, 여러분.
멋있지 않아요? 아, 네,
아, 저기 이 지금 관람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어디예요?
지금 저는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고요. 여기서 많은 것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단순히 보기만 하고 끝난다면 재미없겠죠? 이렇게 수족관에 손을 넣어서 직접 만져볼 수 있어서 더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 쉽게 오지 않겠죠? 사람은 물고기 구경, 물고기는 사람 구경하느라 아주 시끌벅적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요, 학생들이 뭔가를 하고 있거든요. 자, 학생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불가사리 잡고 있어요.
지금 해양자연사박물관을 관람하고 있잖아요.
예.
전체적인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화석부터 여러 가지 해양에 관한 건 뭐든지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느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만족입니다.
네, 최고 맞고요. 하지만 해양자연사 관련 전시물이 25,000점이나 있다는데 좀 서둘러야겠죠? 바다를 주제로 한 박물관답게 규모부터 남달랐는데요. 이곳은 대형 어류와 가오리 등을 전시해 놓은